이런 분들은 어차피 좀 인생의 난이도가 레벨이 막 확 꼬라박았다가 축 올라갔다가 확 꼬라박았다가 축 올라갔다가 막 감정선, 경제선, <laughs> 직업선, 이성선 이런 경향이 되게 커요. 그러면 이거를 보통 이런 걸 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보고 이거 보러 오는 이유가 그거잖아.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네네네네.
음, 그러면은 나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laughs> 잘 지내셨죠?
에, 오전이라 힘이 없네. <laughs> 오전에 힘을 못 써요. 아우.
아, 이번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좀 주제 같은데, 여자 매부리코.
음, 그러니까 여자 시리즈로 갈 거예요. 여자 시리즈.
어, 근데 매부리코 이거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거든요.
네. 근데 그 매부리의 정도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죠.
음, 음.
좀 심하신 분도 있고 많이 안 심하신 분도 있고.
그리고 여기를 살짝 깎는 분들도,
어, 맞아요. 매부리라고 해서 이걸 조금 치는 분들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남자 여자를 떠나서 매부리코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네.
음, 경제적으로 뭐 없을 때도 있고 있을 때도 있고 그건 사람마다 다 똑같지만 매부리코이신 분들은 그게 경향이 좀 더 심하지.
음, 음. 아, 아, 그 경제적인 높낮이가 심하다.
네, 맞아요. 근데 남자에 비해서 여자가 조금 더 그게 좀 더 있고, 여자 매부리코 특징은 우리가 삶 종합적으로 인생의 등락 자체가 up and down이 되게 커요.
음.
폭이 크단 소리야. 등락이.
아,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차피 좀 인생의 난이도가 레벨이 막 확 꼬라박았다가 축 올라갔다가 확 꼬라박았다가 축 올라갔다가 막 감정선, 경제선, <laughs> 직업선, 이성선 이런 경향이 되게 커요. 그래서 이분들은 인생이 평탄해. 뭐 마음, 어휴, 마음, 마음 놓고 가시면 안 돼요.
음.
훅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보통 이런 걸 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보고 이거 보러 오는 이유가 그거잖아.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네네네네.
음, 그러면은 나는 뭐 내가 신을 받은 몸이 아니다 보니까 솔루션을 주고 그걸 실행하는 건 본인들이죠.
음.
제가 만약에 무속 선생님 같으면 뭐 부적이라도 쓰든 굿이라도 하든 하겠지만 그게 이제 아니니까. 근데 보시면 이 up and down이 심한 분들은 저는 이제 직업적으로 이거를 조금 땜빵을 많이 시켜요.
아.
직업적으로. 직업적으로 땜빵 시킨다는 거는 내가 사람들한테 좀 보여지는 직업, 사람들한테 좀 드러나야 되는 직업.
흔히 지금 생각나는 뭐 유튜버?
뭐 유튜버도 할 수 있고 뭐 연예계 쪽으로도 괜찮고 뭐 내가 좀 뭐 밤무대에서 뭘 하셔도 되고, 어, 아니면 내가 어떤 강단이나 연단에 쓰신다든지 뭐 행사 뛰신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laughs> 어. 음. 어. 어. 음.
아니면 내가 뭐, 뭐 필라테스 강사 선생님이야 뭐 여러 가지의 형태가 좀 될 수 있겠어요.
음.
그런 식으로 사람들 앞에 조금 나를 조금 보여지게 하는 직업을 하신다면 그 자기 삶의 난이도가 있는 이 등락폭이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여져요.
아, 아, 드러나는 직업이면 뭐 비난 받을 때도 있고 조금 뭐 망신 당할 때도 있고 환호받을 때도 있고 그게 이제 당연한 것처럼.
음, 음, 그쵸. 음, 사람들한테 사랑을 마, 어, 많이 받을 때도 있고. 맞아요. 아까 말했잖아요. 이런 인생의 난이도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심적인 요동성이 되게 커져요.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애초에 사람들한테 주목받는 직업을 갖고 그걸 맞부딪히라는 거죠.
음,
우리가 이독제독이라고 해서 독은 독으로 제압한다라는 그런 거죠. 이열치열 같은 거야.
네네네.
예, 그래서 어차피 그냥 등락폭 있는 거 직업 자체도 좀 낙폭이 큰 직업을 선택하시면 아무래도 조금 도움이 되시지 않나.
땜빵, <laughs> 땜빵, 아, 땜빵이 땜빵.
땜빵이지. 땜빵이죠. 그래서 매부리코를 그럼 치면 좀 좋아지냐?
음,
이건 뭐 수술해서 좀 쳐내면 괜찮아요? 아니에요. 일단 타고 태어난 성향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인생에 등락폭이 있다라는 거는 내가 그런 행동을 해서 그렇지 운이 나빠서 뭐 운이 그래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성향을 좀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도 모르게.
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좀 직업적으로 그걸 좀 권장을 좀 드리는 편인 거고, 수술해서 쳐낸다고 해서 그게 달라지진 않아요. 어, 그리고 심한 매부리가 아니면 사실 조금 약한 매부리는 매력 포인트예요.
아, 음, 음,
어, 특히 여러분들이 모르겠지만 은근 한번 봐봐봐. 남자랑 여자랑 다르게 내가 여자 매부리코를 강조한 이유가 요번에 여자 매부리, 여자들은 조명 아래 안 예쁜 여자가 없어요. 조명 아래서는 간혹 있어.
음, 음,
간혹 있지만 이 근데 이 매부리 살짝 가, 약한 매부리 가지신 분들은 조명빨이 끝장나요. 그렇게 이뻐.
음, 음,
오, 그러니까 매부리를 가지신 분들이 약하다고 하면 그 약한 매부리 저는 안 쳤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너무 강한 매부리는 너무 매부리 굴곡이 너무 심해. 그러면 좀 치고 싶어.
음,
그런 분들은 치셔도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등락폭이 줄어들지는 않는다. 어, 대신 직업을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직업을 가져라.
아, 아.
음.
그러면 이 직업을 추천해 주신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경제적인 면도 등락이 심하다 하셨잖아요.
음.
매부리코 분들이.
맞아요. 오, 되게 나 한 일, 이십 년 괜찮게 살다가 턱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드러나는 직업을 하면 수입도 괜찮아진다고 봐도 될까요?
어차피 등락은 있어요.
아, 수입의 등락도 있다.
다 있어요.
아,
어, 드러난 직업 한다고 해서 그게 없어지진 않는데 그 심적인 동요는 훨씬 덜해져요. 심적인 동요는 본인이 받아들이, 그치, 본인이 받아들여지는 게 달라져.
음, 좀 더 안정감을 갖는구나. 아,
그래서 보여지는 직업을 권장을 드립니다.
이 굴곡 사이클,
그건 사람마다 좀 격차가 있어. 뭐 한 일, 이십 년 괜찮다 툭 떨어지는 분, 한 오 년, 삼 년 괜찮다가 툭 떨어지는 분, 아니면 바닥이었는데 치고 올라가는 분, 이건 뭐 천차만별이야.
어, 아, 그, 음,
음. 하지만 일반 분 대비해서 그렇게 평탄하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음, 등락 사이클이 이제 다른 뭐 손금이나 어느 특정 부위에서 나올 수 있는 건가요?
음. 음, 그럴 수 있죠. 물론 이렇게 관상적으로도 그런 패턴이 많지만 수상적으로 손금에서 그런 것들 좀 줄여줄 수 있는 것들이 있기도 해요.
어,
그래서 꼭 관상이 뭐가 하나 나쁘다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고, 관상, 뭐 수상이 뭐 좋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고.
어, 음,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얼굴 관상이라는 거는 길게 봐야 돼요.
음,
수상은 단기적인 거야, 손금은.
음.
그래서 길게 보았을 때는 결국에 등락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